선덕여왕의 세 가지 예언. 신라의 미래를 보는 여왕이 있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신라 최초의 여왕, 선덕여왕. 그녀의 놀라운 통찰력을 보여주는 세 가지 예언, 지기삼사 이야기입니다. 첫째, 모란꽃 그림의 비밀. 당나라 황제가 보낸 모란꽃 그림을 본 여왕은 단번에 말합니다.
참으로 고우나 틀림없이 향기가 없을 것이다.
그림에 나비와 벌이 없다는 이유였죠. 실제로 그 꽃은 향기가 없는 품종이었습니다. 둘째, 개구리 울음속의 경고. 어느 겨울, 옥문지에서 개구리 떼가 유난히 시끄럽게 울자 여왕은 외칩니다.
이는 병란의 징조다. 당장 군사를 보내라.
성난 개구리의 모습에서 적병을, 옥문이라는 이름에서 서남쪽 방향을 읽어낸 것입니다. 그곳엔 정말 백제군이 숨어 있었습니다. 마지막, 자신의 죽음을 예언하다. 그녀는 자신이 죽을 날짜를 정확히 예언하며 도리천에 묻어달라 유언합니다. 훗날 그녀의 무덤 아래 사천왕사가 세워지니 불경에서 말하는 사천왕천 위의 하늘, 도리천이 그대로 실현된 것입니다. 단순한 예언이었을까요? 아니면 사물의 본질을 꿰뚫어 본 경이로운 지혜였을까요? 시대를 앞서간 리더 선덕여왕이었습니다.